사과랑 포도랑 감귤 주스, 감귤 주스 맞죠? 해서 총 몇 병 하는 거야? 여덟 병 맞죠?
네, 그냥
음. 여덟 병이니까 뭘 몇 병 골랐는지는 몰라요. 그죠? 그럼 사과를 X병, 포도를 Y병, 감귤을 Z병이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음. 근데 얘네들이 음이 아닌 정수, 즉 영부터 영 또는 자연수, 영 또는 자연수, 영 또는 자연수 이렇게 되면 그러면 중복조합 바로 쓰면 되죠. 그죠? 음. 근데 지금 적어도 한 병이라고 했으니까 한 개씩 미리 나눠줘야 줘야 되겠지? 하나, 하나, 하나 나눠주고 얘는 이제 오가 되는 거지.
하나, 하나, 다섯 개.
그럼 이제 얘와 얘와 얘는 영이어도 되죠. 각각이.
네, 그죠.
어. 물론 이제 합, 합은 오여야겠지만 영이 생겨도 상관없겠지. 그러면 영이 생긴다는 것은 몰빵이 가능하고요. 몰빵이 가능, 가능하다는 것은 중복이라는 얘기겠죠.
중복.
그 다음에 순서가 상관이 있어 없어?
상관없죠.
음, 없어. 왜 그러냐면 최종적으로 X에 몇 개, Y에 몇 개, Z에 몇 개인지가 중요한 거야.
그냥, 네.
그래서 순서는 상관이 없어. 그럼 뭐예요?
중복.
중복에다가
순열. 중복 조합.
순서가 상관없다며.
아, 그죠, 그죠, 그죠.
됐습니까? 중복조합이니까 우리 H 쓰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중복조합 할 때는 몰빵이 가능해야 되니까 영도 등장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영 등장하게 안 해놓으면 미리 주고 나서 영 등장하게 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어. 그래서 몇 H 몇이야? 마지막까지.
오, 에이치 삼?
틀렸지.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 아니죠. 삼 에이치 오죠. 이거 이제 얼마 전에 어떤 친구도 질문했더라고. 선생님 엔에이치알이라고 했을 때 N이 뭐고 R이 뭔지 헷갈린다고. 선생님이 얘기해줬지. 뭐야?
이 고르는 그거.
얘는 한 번 선택에 할 수 있는 여러 그 경우의 가지수야.
아, 네.
그럼 여기 X가 있고 Y가 있고 Z가 있, 있고 여기가 일이 서 있어.
세 개밖에 없죠.
일이 일로 갈지 일로 갈지 일로 갈지를 결정하는 거야. 이 뒤에도 계속 일이 서 있어.
아, 네.
이해가 돼?
선택하는 사람 다섯 명이어서
선택하는 사람?
뒤에.
사람으로 자꾸 보면 안 돼. 사람으로 보면 안 되고 무조건 중복조합할 때는 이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 그럼 한 번 선택을 한다고 했을 때 X 아니면 Y 아니면 Z잖아. 그치? 가지수. 그 다음에 이런 선택 자체가 몇 번 일어나는가. 그래서 선, 한 번 선택의 가지수, 얘는 이 선택의 반복 횟수. 이해돼? 어, 그래서 삼 에이치 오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뭐 이거 계산은 뭐 그냥 알아서 하면 되고 정답은 이십일이 나온다는 거예요. 됐니? 왜? 이거 혹시 계산해줘?
아니, 아니, 그 혹시 삼 번 맞죠?
응. 응.
아.